유라가 십이월 마지막 날 밤에 자기하고 같이 있는 걸로 해달라는 거 있지? <laughs> 덕분에 나도 한누리하고 새해 맞을 수 있게 됐다. 신년 운세도 봤는데 운수 대통이래. 그치만 이건 좀 억진가? 아무튼 올해도 멋진 한 해가 되게 해주세요. 안절부절 기다리다 지친 연하장. <laughs> 너 세뱃돈 받았어? 엄청 많이 받았어.
뭐? 진짜? 진짜? 하루 종일 잠이네. 애들처럼 이게 다 뭐람. 노은아, 아빠 감기 걸리시면 안 되니까 창문 좀 닫아.
네. 왜 이렇게 안 오지? 지금쯤이면 올 때 됐는데.
노은아!
알았어요. 아! 왔다!
노은아, 창문!
자, 가람이네 거다.
안녕히 가세요.
가람아, 지금 왔어?
응.
그거 연하장이야?
응.
어디 봐봐!
내가 나눠줄 거다.
야, 정가람!
아빠 거, 엄마 거, 그리고 아빠 거. 아, 내 거다.
야, 정가람! 빨리 좀 나눠줄 수 없어?
음, 누나 거.
올해도 최고의 맛으로 모시겠습니다. 뭐야, 김동찬. 가게 연하장을 그대로 보냈잖아.
끝! 이게 다야.
뭐? 내 건 한 장밖에 없다고?
이제 안 올 때도 됐지. 새해 연휴도 끝나가는데.
한누리가 보낸 연하장 기다리는 거지?
시끄러워!
한누리한테선 연하장 안 올 것 같은데?
네? 어, 어째서요?
그야 둘이 새해도 같이 맞이했잖아.
새해 복 많이 받아도 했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데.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분명히 해외 우편으로 보낸다 그랬는데. 뉴욕에?
아, 뉴욕에 아빠 혼자 계시잖아. 그래서 설날 연휴 동안 엄마하고 같이 아빠한테 가기로 했어.
좋겠다. 뉴욕도 가고.
노을이도 나랑 같이 갈래?
아이, 말도 안 돼.
그럼 내가 뉴욕에 가서 연하장 보낼게.
멋지다. 나 해외 우편 같은 거 한 번도 못 받아봤거든. 연하장 보내는 것도 잊어버릴 정도로 큰일이 생긴 건가? 어? 만약에 한누리가 그냥 이대로 뉴욕으로 이사가 버리면 어떡하지?
아, 아, 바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다가 진짜 뉴욕으로 이사가 버리면 어쩌려고. 유이? 한누리! 돌아왔구나! 한누리!
<laughs> 나야 나. 잘 있었어, 노을새.
<laughs> 유이야! <laughs> 간지러워. <laughs> 그런데 왜 기아가 데리고 있어?
<laughs> 한누리가 뉴욕에 가 있는 동안만 나보고 맡아달라 그랬거든. 아, 근데 계속 낑낑대고 있어.
저 기아야, 한누리 언제 돌아오는지 혹시 알아?
어, 새학기 시작하기 전까진 오겠다고 했지만 이사 때문에 정신 없을걸?
이사라니?
몰랐어? 한누리네 이번에 뉴욕으로 이사 간다잖아.
뭐?
한누린 이사 준비 때문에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 그러고 유이는 밤마다 낑낑거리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말인데 노을아. 응? 노을아?
하, 한누리가, 한누리가 뉴욕으로 간다고? 뉴욕에?
얘기를 끝까지 들어야지. 한누리 부모님만 이사가고 한누리는 그냥 여기 남는다 그랬어.
정말?
그럼 한누리한테 들었으니까 확실할 거야.
그걸 왜 이제 말해!
미안해.
아, 깜짝 놀랐잖아.
그런데 정말 중요한 얘기가 아직 하나 더 있어.
또 뭔데? 어?
노을아, 놀라지 말고 들어. 한누리 유란의 집에서 하숙하게 될지도 모른대.
뭐? 하, 한누리가 유란의 집에서?
유란의 엄마한테 들었으니까 틀림없을 거야.
혼자 남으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그래도 유란의 집에서 하숙한다는 건 좀... 어? 신기야!
그러니까 한누리 올 때까지 유의 좀 맡아줘.
뭐? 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 집은 강아지 못 키워!
그래도 한누리 여자친구잖아. 부탁한다.
어, 신기야! 한누리가 유란의 집에서 하숙할 거라는 거 알았어? 유이야?
아마 허락해 주실 거야.
동물을 싫어하는 할머니가 온천에 가고 안 계신다니까.
응.
노라, 방금 엄마 일하시는데 전화했는데 우리 집에 둬도 괜찮대.
고마워, 다리야.
그런데 아까 그 얘기, 그렇다고 유라네 집에 하숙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뉴욕으로 가버리는 것보단 낫지만.
그러지 말고 노리네 집에서 하숙하라고 하면 안 돼?
<laughs> 그건 안 되지.
아, 역시 그건 좀 곤란하겠지.
그렇게 결정했다면 할 수 없지 뭐.
무슨 소리야? 할머니 같았음 그런 게 어딨냐고 노발대발 하셨을걸.
저기 노을아, 동찬이한테 한번 부탁해보는 게 어때?
동찬이한테?
그래, 남자애들끼리라면 별 상관없잖아.
하지만...
믿어야 본전인데 말이나 해봐.
No thank you.
정말로 안 되겠어, 동찬아?
야, 친구라는 게 노리를 위해서 그 정도도 못 해주냐?
다리야, 됐어.
동찬이는 한누리 싫어해?
그 녀석이 우리 집에서 하숙해봐. 우리 엄마 아빠가 만날 그 녀석하고 날 비교하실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그렇네. 한누리가 키도 더 크고 인물도 낫고 성격도 부드럽고 성적도 훨씬 좋으니까.
난 지금 성적 하나만 얘기한 거라고!
미안해. <laughs> 내가 워낙 솔직한 성격이라서.
에이.
한누리 정말 너무해. 그렇게 중요한 일을 나한텐 왜 한마디도 안 하냐고. 직접 말하기 힘들면 연하장에 써서 보내도 되는데. 어? 혹시 그래서 연하장을 못 보내는 거 아니야? 으아! 유라야!
<laughs> 놀랐어?
그럼 놀라지 안 놀라냐고. 갑자기 그렇게 뒤에서 치는데.
음? 누린 뉴욕에서 아직 안 돌아왔는데?
어, 어 그래?
전할 말 있으면 뭐든지 나한테 얘기해봐. 내가 누리네 빅애플 전화번호 알고 있으니까.
비, 이 필요 없어!
응? 잘 가라.
<laughs> 뉴욕을 다른 말로 빅 애플이라고 하거든.
그럼 그냥 뉴욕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모르면 유라한테 물어보지 그랬어.
창피하게 어떻게 물어봐요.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어, 그래.
선물이다, 선물! <laughs>
노은아, 밖에 손님 와 있는데?
다리야, 이렇게 늦게 무슨 일이야?
저, 그게...
응? 유이야!
노을이가 간 다음부터 계속 낑낑거리잖아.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쫓겨났어.
그래도 우리 집은 좀...
우리 집 말곤 부탁할 데가 유라네 집밖에 없지 않나?
우리 집에 놔둘 거야.
아, 괜찮아?
하룻밤 정도는 될 거야.
미안해, 도와주지 못해서. 이거 개 사료야.
아, 한밤중에 생각지도 않은 손님이 찾아왔구만.
정말 오늘 하루만이다.
응. 유이야, 다행이지? 유이가 낑낑댈까봐 마음이 조마조마해서 잠을 자지 못했다. 억지로 눈을 감으면
<laughs> 누리야.
아,
자, 아 해봐.
아, 쑥스러운데. <laughs>
<laughs> 도저히 잠을 못 자겠어.
누나, 누나, 내가 잡고 갈게.
도망치면 어쩌려고.
한누리처럼.
거기서 한누리가 왜 나와?
유이 오늘은 어디서 재울 거야?
집에선 하룻밤만 재우겠다고 했으니까.
우리 둘이서 계속 산책시키자.
어떻게 밤새도록 산책을 시켜.
두 사람 수고했어.
어? 어? 아! 유, 유라야.
노라, 유인 우리 집에 데려갈게.
뭐? 유라네?
나 참, 내가 맡아주겠다는데 기아한테 맡길 게 뭐람. 누리도 노을이가 데리고 있는 줄은 생각도 못했는지 깜짝 놀라던데?
한누리하고 통화했어?
물론이지. 빅애플에 한파가 몰아닥쳐서 굉장히 춥대. 내가 있었으면 금방 따뜻하게 해줬을 텐데 막 이래. <laughs> 어, 어, 왜?
저기! 유라야!
어, 왜래?
저기!
어, 노을아.
<laughs> 하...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 그래. 그럼 유이는 내가 데려간다. 자, 유이야, 그만 가자.
어.
유이야, 잘 가. 유라한텐 도저히 못 물어보겠다. 한누리가 정말 하숙할 건지. 만약 그렇다고 하면 유라 앞에서 내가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되냐고.
어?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지금 오니?
하...
유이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유라 누나가 데려갔어요.
<laughs> 그럼 잘 된 거 아니야? 아, 맞다. 방금 전에 한누리한테서 전화 왔었는데.
어? 정말요? 전화번호 물어보셨어요?
아니?
전화번호를 물어보셨어야죠.
유라 누나한테 물어봐.
<laughs> 바보야, 그걸 어떻게 물어봐!
어...
엄마, 한누리한테서 전화 오면 꼭 가르쳐 주셔야 돼요.
어, 그래. 음.
그런데 누나 왜 저렇게 화난 거예요?
결국 그날은 전화가 오지 않았다. 다 아빠 앞으로 온 것들 뿐이잖아.
드디어 내일부터 개학이지?
네,
한누리한테서는 아직도 연하장 안 왔어?
네.
혹시 한누리하고 무슨 일 있었니?
어? 엄마, 실은...
누나! 연하장 왔어!
방금 보고 왔거든?
그치만 우체통에 들어있었는걸!
이리 줘!
Happy New Year. 늦어서 미안해.
한누리다. 한누리 글씨야.
한누리가 보냈어?
네.
누나, 누나, 뭐라고 써있어?
하숙 얘기는 한마디도 안 써있잖아.
당장 답장 써야겠네.
어? 아!
어,
이 없어. 주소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고 보니 우표도 안 붙어 있는데?
그렇다면... 어쩌면 한누리 벌써 집으로 돌아왔는지도 몰라.
한누리 아직 집에는 안 들어왔나 본데? 그렇다면 그 그린 엽선 딴 사람이 놓고 갔나?
야, 전널! <laughs> 한누리네 집에 빈집털이라도 하러 왔냐?
한누리 뉴욕에서 온 것 같아.
뭐? 문이 안 잠겨 있잖아.
잠그고 가는 걸 깜빡한 거 아니야?
야, 한누리가 신기하냐? 어? 저거 혹시 한누리 신발 아니야?
그렇다면 한누리가 안에 있단 말이야?
깜깜한데 불도 안 켜고? 야, 한누리! 안에 있어? 혹시 강도라도 들어온 거 아닐까?
무서운 소리 그만해, 김동찬. 어? 들어가려고?
한누리가 강도한테 당했을지도 모르잖아.
그런 소리 하지 말랬지.
넌 아무튼 여기서 기다려.
어, 응.
야! 와! 전널! 한누리가 쓰러져 있어!
한누리!
아, 아, 노을아, 일일구 불러.
어, 어떡하지?
겉으로 보기엔 아무데도 다친 것 같지 않은데.
어? 동찬아.
아, 왜, 왜 그래?
한누리 그냥 자는 거 아니야?
뭐?
한누리, 한누리, 일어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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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을아.
한누리.
한누리 너 그럼 그냥 자고 있었던 거야?
어, 비행기 안에서 잠을 전혀 못 자서 시차 때문이지 뭐.
괜히 놀랐잖아.
아빠, 엄마는?
그냥 먼저 왔어. 나만.
야! 미국에서 너 혼자서?
뉴욕에선 한 번도 갈아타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데 뭐. 길 잃어버릴 염려는 없어. 어?
유이야! 유란의 집에서 빠져나왔어?
역시 애완동물은 주인하고 뭔가 통하는 게 있다니까. 분명해.
유이야!
<laughs> 알았어. 많이 외로웠어? 미안해, 유이야. <laughs> 아, 그만해. <laughs> 그만하라니까. <laughs> 알았어. <laughs> 그래, 보고 싶었어.
유이가 부럽다.
<laughs>
나도 유이처럼 내 마음을 한누리한테 표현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도 가만히 있지 말고 유이처럼 해보지.
그게 무슨 소리야? 우와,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말론 요리 정말 오랜만이다.
우리 아빠의 특별 풀코스야.
항상 최고의 맛으로 모시는 말로원에
다른 건 다 좋은데 다음부턴 영업용으로 만든 가게 연하장은 보내지 마라.
에이. 아, 아, 그럼 지금부터 새 학기부터 유란의 집에서 하숙하게 된 한누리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야, 김동찬!
한누리 좋겠다. 혼자서 하숙도 하고 부럽다.
넌 좀 가만히 있지 못해.
아유, 네.
아, 내가 할 말은 난 절대 전학 안 갑니다. 유란의 집에서 하숙도 안 합니다. 이상 끝.
아, 역시 한누리.
어, 한누리, 정말이야?
아,
노을아, 정말 잘됐다.
좋아, 오늘 밤은 겨울방학이 끝난 기념으로 신나게 노는 거야.
어휴, 학다리는 일 년 내내 신나지 않냐?
그래, 뭐 불만 있어?
아야, 아이.
그만하고 빨리 먹자.
그 전에 건배하자. 위하여!
위하여!
한누리, 괜찮겠어?
내일 엄마가 오실 거니까 하룻밤 정도는 상관없어.
그게 아니라 사실은 뉴욕으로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한누리,
나 두 번 다신 전학 가고 싶지 않아.
뭐?
노을이나 친구들하고 헤어진다는 건 정말 이제 상상도 할 수 없으니까.
아,
그렇다고 유란의 집에서 하숙할 수도 없잖아. 엄마하고 아빠한텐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번엔 그냥 내 고집대로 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노을아.
혼자서 열심히 엄마 아빠를 설득하고 있었구나. 전학 가고 싶지 않다고.
어, 어, 노을아, 추워?
아니, 이러고 있으니까 한누리의 온기가 느껴진다. 고마워, 한누리.
유이가 돌아왔단 말을 아무도 안 해줘서 유라가 잃어버린 줄 알고 엄청 걱정했나 봐. 당연히 그렇겠지? 유란 한누리가 돌아온 걸 전혀 몰랐으니까. 한누리가 나보고 야외 스케이트장에 같이 가재. 그것도 한누리네 엄마하고 셋이서만. 그런데 유라하고 훼방꾼들도 따라온 거 있지? 니들이 무슨 껌이냐? 다음 이야기. 너무 창피해. 엉덩이에 푸른 멍. 어? 저 여자분 누구지?